흙수저로 자라서 스물세 살에 어떻게 창업을 하게 됐는지, 흙수저들 다 창업해서 뭐 잘 됐다 이런 썰 많지 않나? 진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빵원으로 창업을 하자마자 일억 벌 수 있었던 방법. 안녕하세요. 새벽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유튜브를 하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오늘 갑자기 필이 왔거든요. 저는 양드림,
시각장애인들 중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분들, 그분들의 작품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도 하고 전시회를 열기도 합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기빙드림이라는 이름으로 인플루언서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라고 하니까 창피하긴 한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제 이름이 예명인 줄 아시더라고요. 제 아빠는 제가 중학교 때 돌아가셨는데요. 제 이름은 아빠가 지어주신 이름이고, 첫 번째로는 영어로 큰 꿈을 가지고 살아라, 드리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라. 스물세 살에 창업을 했어요. 어떻게 스물세 살에 창업을 하게 됐는지, 흙수저 중에 흙수저로 자라서 빵원으로 어떻게 창업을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창업의 동기를 돈을 벌기 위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 했다라는 분들 진짜 많이 봤는데요. 저는 사실 그 이유는 아니었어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아빠는 제가 대통령이 <laughs> 되길 못하는 게 없는 사람, 잘하는 것도 없는 사람. 대학교 학과를 자유전공 학과를 갔어요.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으니까. 대학교 이제 삼 학년이 되니까 친구들이 자기가 완전 잘하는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 난 그렇게 잘하는 게 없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일 년 정도 하고 있었는데 알바를 하다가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반복되는 일을 하는 걸 정말 안 좋아하는데 편의점에서 이 바코드를 계속 찍고 있는 이 나의 모습, 친구들은 다 진로를 결정해서 뭔가 막 시험도 준비하고 뭣도 하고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내 미래가 너무너무 불투명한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막 눈물이 <laughs> 나가지고 손님은 다행히 없었어요. 울면서 막 엄마한테 전화해서 교대로 재수를 할까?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제가 친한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 언니가 그동안 했던 일을 한번 전부 다 적어보고 그중에서 내가 좋아했던 일, 내가 잘했던 일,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았던 일을 한번 체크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결국 내 직업이 되더라. 어? 조금 일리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집에 가서 바로 이제 제가 한 일들을 쫙 적어봤어요. 깜짝 놀랐던 게 제가 한 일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냥 흘러갈 때는 그냥 흘려보냈는데 엑셀 거의 뭐 한 바닥을 작은 글씨로 꽉 채우고도 넘칠 정도의 일들을 했더라고요. 제가 제일 재밌고 좋아했던 일이 대학교에서 동아리를 만든 거였어요. 아무것도 없는 영 베이스에서부터 부원들 모집하고 뭐 대회도 나가고 이렇게 동아리를 키워나갔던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때 제가 좀 깨달았어요. 저는 창업을 마음속에 품고는 있었어요. 근데 나는 창의력이 너무 부족해서 아이템이 없다. 제가 해왔던 일을 쭉 정리하고 보니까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늘 그냥 고를 외치던 사람이었는데 왜 창업에서는 고를 외치지 못했지? 에라이 그냥 창업 저질러 해보자 이렇게 결정했던 것 같아요. 아이템이 너무 고민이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막상 마음을 먹으니까 장르는 결정하기 되게 쉬웠어요. 저희 아빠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노숙자, 장애인 이런 분들을 저희 집에 데려왔었어요. 제 방에서 맨날 재우고 이랬었거든요. 제가 막 엄마 아빠 사이에 자가지고, 예, 제 동생이 늦둥이. 그때는 그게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내 방도 뺏기고. 저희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아빠의 뜻을 내가 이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똑같은 사람인데 나도 저렇게 태어났을 수도 있을 텐데 좀 어려운 사람들 돕는 그런 장르의 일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던 찰나에 시각장애인 유튜버 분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시각장애인 분들 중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의 그림을 받아서 제품을 만들어서 팔면 되겠다. 요즘에 뭐 유리컵 만들고 뭐 폰케이스 만들고 이런 거 워낙 쉬운 거. 그래서 되게 호기로운 마음으로 만들어보자. 하, 그때는 뭐 쉬운 줄 알고 뛰어들었는데 너무 힘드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창업을 시작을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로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잖아요. 제가 그 마음을 먹은 게 딱 대학교 사 학년 일 학기 수강 신청을 하는 시즌이어가지고 창업 수업을 신청을 했어요. 창업 수업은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고요. 그 수업에서는 교수님이 되게 막 유니콘 기업 막 뭐 몇 조 원의 가치가 되는 기업 와닿진 않거든요. 그 수업 교수님의 그 사무실을 들락날락을 엄청 했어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저 진짜 창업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사업계획서 어떻게 써야 될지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여쭤보고 자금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어렸을 적에 곰팡이가 가득하고 비가 다 들이치는 집에 살았었어요. 비가 오는 날에는 엄마 아빠가 저를 할머니 집에 보내놓고 비를 퍼내고, 창업할 때 당시엔 당연히 돈은 없었죠. 대학교 때 알바하면서 그냥 제 생활비 정도 벌었었고 창업을 마음 먹었을 때도 빵원 있었죠. 근데 무슨 생각이었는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흙수저들 다 창업해서 뭐 잘 됐다 이런 썰 많지 않나? 뭐 하면 되겠지. 돈 없는 사람들이 크라우드 펀딩으로 해서 먼저 돈을 모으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모인 돈으로 물건을 만들고 하자 해서 어 그럼 크라우드 펀딩해서 돈 모으면 되겠네 이렇게. <laughs> 정말 다행이었던 건 저희 대학교가 좀 창업을 많이 도와주는 학교라서 공간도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삼백만 원 정도 지원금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큰 돈이다라고 생각했고 사무실을 그냥 줬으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팀을 꾸려서 어, 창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첫 프로젝트로 크라우드 펀딩을 했는데요. 망했습니다. 제가 외부에는 망했다고 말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수치는 망하지 않았거든요. 펀딩률이라고 하죠. 백 퍼센트가 넘으면 일단 성공이에요. 칠백 몇십 프로? 초기 목표보다는 일곱 배 넘게 달성을 했다고 볼 수 있죠. 펀딩률을 높게 보이기 위해서 목표를 작게 잡아요. 그래서 이게 달성을 해봤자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수치는 나왔지만 시각장애 작가님들한테 또 돈을 또 드려야 되고 제품 뭐 원가도 있고 홍보 마케팅에 쓴 비용도 있고 그 펀딩 수수료도 있고 온갖 게 다 있는데 결국 남은 게 뭐 몇십만 원 단위? 소셜벤처들이 살아남기가 정말 어렵구나. 남들은 제품의 기능 이런 것들로 지금 경쟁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로 차별화를 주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는 이 제품에 들어있는 가치, 스토리 로 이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마케팅에 막 돈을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럴 여력도 없었고 그렇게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몰랐던 거죠. 그러던 중에 저희가 하는 일의 가치를 알리고 또 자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었어요. 바로 제가 창업을 하자마자, 아니 사실 사업자가 없는 상태였죠. 거의 일억 가까이 벌 수 있었던 방법인데요. 창업 지원사업, 창업 경진대회, 공모전에 나가는 거였습니다. 제가 일 년 반 정도 동안 다 통틀어서 스물세 개에 합격을 했고요. 총 삼억 원 정도를 얻었어요. 살아남으려면 어떤 방법이든 가능한 것 같아요. 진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창업 지원사업 좋은 점이 뭐냐면 전문가들 멘토링을 꼭 해줘요. 모든 프로그램에서 각각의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니까 되게 좋았고, 그 중에서 어, 이분은 진짜 찐이다 하는 분들은 앞으로도 좀 쭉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은사님으로 모시고 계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지원사업, 경진대회 얻은 돈들로 장애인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런 활동들이 활동 자체로는 돈이 안 되는 활동도 되게 많았거든요. 언론 보도로 나가고 저희 회사에 대한 신뢰 이미지를 좀 많이 쌓을 수 있었고, 구매로 연결되게끔 다음 지원사업이나 다음 창업 경진대회에서 또 경력으로 활용이 되기도 하죠. 예비창업, 초기창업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 보이는 행사들을 조금 많이 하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야지 우리 회사의 신뢰도를 많이 쌓을 수 있다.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분들이 자신의 목표를 월천 벌기 이런 것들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런 목표가 없어요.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게 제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돈이 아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아니, 좀 뭔가 이렇게 말하려니까 되게 막 마더 테레사가 된 것 같지만 좀 세상에 어려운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예쁜 말로 말하면 세상이 아름다워졌으면 좋겠다. 저처럼 이렇게 재밌는 일 해가면서 사장하는 사람도 한 명쯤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올해보다 내년에 조금 더 예, 통장 잔고가 조금 더 나아졌다. 예, 이 정도 생각하면서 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지금 시각장애 예술 크리에이터 에이전시 에이블라인드를 운영하면서 소셜 섹터의 아이콘을 꿈꾸는 드림이고요. 앞으로는 제가 창업을 하면서 겪었던 다양한 재밌는 일들, 꿀팁들, 지원사업이나 경진대회 이런 것들에 붙었던 꿀팁, 일상 이런 모든 것들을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목표는 이 유튜브에 최대한 자주 등장하는 것입니다. 욕심을 내보자면 한 일 년에 육십 개, 아, 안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양들 화이팅! 안녕! 썸네일을 찍어볼게요. 누가 봐줄까요? 걸걸.